부와 건강과 행복을 부르는 하와이언들의 말. 들어봐요. 호오포노포노. 타이라아이린, 이하레아카라 휴렌 감수, 김남미 옮김, 판미동. 어떤 일이 자꾸 생각이 나고 벌어지는 것은 완벽히 정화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기억이 있기 때문에 여행을 하고 음악을 듣고 남과 대화를 하고 무언가를나누는 것이죠. 언젠가 박사가 머물던 호텔에 걸린 그림을 보고 아름답다고 말한 적이 있다. 그러자 박사가 웃는 얼굴로 이렇게 말했다. 정화가 진행되고 있군요. 당신의 우니히피리가 이 그림을 보는 당신에게 정화할 기회를 또 한 번 주었어요. 그렇다. 나의 우니히피리는 항상 나를 다양한 정보나 기억과 만나게 해준다. 정화해야 할 기억은 결코 슬픔이나 고통이 따르는 문제만을 가리키지 않는다. 아름다운 음악이나 그림, 사진이나 좋아하는 옛날 이야기, 요리나 영화 등 내게 감동을 주는 경험에서도 내려놓아야 할 다양한 기억이 있다. 그 그림을 보고 당신이 아름답다고 느낀 건 과거에 경험한 기억을 우니히피리가 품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정화하기 위해 일어나는 일이라고 의식하지 않아도 그저 우니히피리가 만나게 해준 것에 솔직히 고마워하고 감동하는 순간 방대한 기억은 다시 우리의 눈앞에 나타난다. 이 기억을 정화하면 되는 것이다. 정화란 단순히 모든 감정을 버리고 어떤 일에도 동요하지 않는 것이 아님을 박사의 모습을 보면서 배웠다. 박사 또한 때로는 농담을 던지고 웃음을 나누며 그림과 음악을 즐길 줄 아는 매우 매력적인 사람이니까. 어떤 일이 자꾸 생각이 나고 벌어지는 것은 완벽히 정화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기억이 있기 때문에 여행을 하고 음악을 듣고 남과 대화를 하고 무언가를나누는 것이죠. 이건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저 다양한 형태로 찾아오는 정화할 기회이니 머릿속으로 이것저것 고민하지 말고 솔직하게 정화하는 것이 중요해요. 독자 여러분도 여행 중에 여행과는 전혀 상관없는 기억이 문득 떠오른 적이 있을 것이다. 나는 이곳저곳을 방문할 때마다 갖가지 생각에 사로잡힌다. 예전에 나였다면 센티멘털한 기분에 젖는 것으로 그쳤을 것이다. 그러나 호오포노포노를 알게 된 뒤로는 이것이 바로 우니히피리가 이 여행을 통해서 보여주는 정화의 기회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정화를 시작한다.
최근에는 이런 일이 있었다. 유럽 여행 중에 거대한 석회암 동굴을 걷고 있는데 갑자기 옛 숙모가 생생히 떠올랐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었기 때문에 뜻밖의 재회처럼 반가운 마음과 약간은 난처한 마음이 동시에 들었다. 나는 그 마음을 한꺼번에 정화했다. 우니히피리, 아직 제거되지 않은 내 아내 기억을 보여줘서 고마워. 옛 숙모, 어릴 적에 놀러가면 맛있는 요리도 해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감사해요. 나는 왠지 막혔던 곳이 뻥 뚫린 듯 상쾌한 기분으로 석회암 동굴을 나섰다. 여행을 무사히 마치고 반년 정도 지났을 무렵 다른 가족의 주선으로 미국 시애틀에 사는 숙부를 만나러 가는 여행 일정이 잡혔다. 그곳에서 우리는 크게 달라진 숙부의 생활 방식을 보고 깜짝 놀랐다. 이전까지는 완고하고 부정적인 말만 하던 숙부가 밝고 익살맞고 재미있는 숙부로 변한 것이다. 검소한 집으로 이사해 멋진 새 숙모와 빛으로 가득한 생활을 보내는 숙부의 모습은 익숙할 때가 있었다. 그때 옛 숙모를 느끼며 떠올렸던 나의 영감 그 자체였다. 나는 숙부의 제안으로 인근에 사는 옛 숙모를 만나 차를 마셨고 이번에는 실제로 감사의 인사를 전할 수 있었다. 그 후 심장병으로 한동안 고생하다 돌아가신 숙부를 간호한 사람은 옛 숙모였다. 만약 그때 내가 옛 숙모를 정화하지 않고 그냥 그렇게 소원해져 버린 관계였다면 피로 이어지지 않은 옛 숙모에게 숙부의 병간호를 맡긴 것에 고마운 마음 외에도 후회와 송구스러움이 쓰디쓰게 남았을 것이다. 오랜 시간을 함께했던 옛 숙모의 병간호를 받다 돌아가신 숙부의 얼굴은 지금까지 본 적 없을 만큼 평온했고 가족 모두가 평화롭게 모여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었다. 그리고 옛 숙모에게 진심 어린 마음으로 감사해요 하고 웃으며 말할 수 있었다. 물론 정화를 마치고 나서 어떤 결과가 나타날지 나는 알지 못한다. 하지만 불쑥 떠오른 기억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고 그것을 그 자리에서 정화하면 훗날 반드시 다른 형태로 균형을 되찾아간다. 나는 마치 정화의 보상처럼 느껴지는 기분 좋은 경험을 여러 번 해왔다.
우리는 언제나 우니히피리가 표현하는 기억과 만남의 장에 서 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정화라는 멋진 도구가 늘 쥐어져 있죠. 그 만남에서 우리는 풍요로움과 평온, 사랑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요. 2011년 3월 강연을 위해 박사와 처음으로 대만을 방문했을 때 잠시 빈 시간을 이용해 고궁박물관을 찾았다. 그리고 만날 시간을 정한 뒤 각자 자유롭게 관람하기로 했다. 줄곧 와보고 싶었던 곳에 오자 가슴이 설렌 나는 박사가 어느 말 동상을 감상하는 것을 확인하고 이내 각 층을 돌아보기로 했다. 2시간이 지나고 같은 장소로 돌아왔을 때 박사는 여전히 말 동상을 보고 있었다. 박사는 그날 대만의 출판사 관계자와 이야기를 나눌 때도 그 말 동상을 화제로 꺼냈다. 차를 마실 때도 그 말 동상이 있는 박물관의 이름을 되물었다. 박사의 우니히피리는 말 동상을 보고 대체 어떤 기억을 박사에게 전해준 것일까? 나라면 그냥 지나치고 말았을 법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박사는 멈춰서서 진지하게 정화를 할 때가 종종 있다. 어느 시골 마을을 지나다 잠시 들른 미술관에서 본 그림 한 점, 해안까지 떠밀려온 미역 한 줄기, 찻집에서 작은 찻잔에 담겨 나온 보이차의 표면, 그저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을 뿐이지만 박사가 정화를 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다. 그럴 때면 나도 허둥지둥 정화를 시작한다. 그 뒤 박사가 정화를 마치고 가만히 얼굴을 들어 미소 지어주는 그 순간이 내 마음속에선 늘 보석처럼 빛난다. 휴렌 박사가 전하는 호오포노포노의 말. 기억은 악인이 아닙니다. 기억은 나쁜 것이 아니지요. 기억이 우리를 지탱해 준 적도 얼마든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을 그대로 방치하면 아무리 노력해도 자기 자신을 잃게 됩니다. 그것이 비극의 시작입니다. 우니히피리는 매우 성실합니다. 언제부턴가 쌓이기 시작한 기억을 끊임없이 재생합니다. 아무도 관심이 없고 보려고 하지 않는 그 기억을 수없이 반복하고 반복하며 당신이 제거해 줄 때까지 형태를 바꿔 쉼없이 재생합니다. 기억을 제자리로 돌려보낼 수 있는 것은 오로지 표면의식인 자신뿐입니다. 내가 시작하지 않으면 누구도 시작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보통 친구를 만날 때 헤어질 시간을 대강 마음속으로 정해놓고는 한다. 그렇지만 막상 친구를 만나면 즐거운 나머지 정해놓은 시간이 다 되어도 조금만 조금만 더, 에이 모르겠다 하고 분위기에 휩쓸려 눌러 앉을 때가 있다. 하지만 그렇게 뭉구적거리다 보면 즐거웠던 분위기가 처음과 달라지는 경우가 적지 않다. 조금 전까지 평화롭고 활기찼던 공간이 짜증과 질투, 조바심과 불안이 흘러넘치는 장소로 변모하거나 화기애애했던 친구에게 괜스레 미운 감정이 싹트기도 한다. 마치 12시가 지나자마자 마법이 풀리고 모습이 바뀐 신데렐라 같이 말이다. 그런 식으로 당황스러워했던 적이 많았다. 우니히피리는 당신의 사소한 약속도 놓치지 않고 듣고 있어요. 이것만 손에 넣으면 그만둔다거나 이번 일이 잘 되면 믿어보겠다는 다짐도 전부 듣고 있지요. 당신이 마음속으로 속삭인 작은 약속을 우니히피리는 빠짐없이 듣고 있어요. 어느 날 박사는 이런 사실을 가르쳐줬다. 시간 가는 줄 모를 만큼 즐거운 한때나 몸이 달아오를 만큼 무언가에 집중하고 있을 때 우니히피리의 존재를 잊어버리기 쉽다. 실제로 누군가와 약속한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마음속으로 돌아갈 시간을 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서 스스로 정한 처음의 작은 약속을 지키지 않고 어물쩍 넘어갈 때마다 자기 안에 불성실한 검은 악마가 숨쉬는 것을 조금이라도 느낀다면 그것이 바로 우니히피리의 목소리라고 한다. 당신이 당신의 우니히피리에게 얼마나 성실한지가 중요해요. 기억에 중독되어 우니히피리를 잊어서는 안 돼요. 물론 즐거울 때는 천천히 그 시간을 즐기는 것도 좋다. 하지만 나는 그 즐거움에 몰입한 나머지 마치 중독처럼 빠지고 만다. 어떤 일에 몰입한다는 것은 멋진 일이다. 하지만 기억에 중독된 채 몰입하는 것은 마치 컴퓨터를 지나치게 사용하거나 텔레비전을 너무 오래 봐서 머리가 아픈 것과 비슷하다. 어릴 적 공원에서 마음껏 뛰노는 일에 몰입하던 것과는 다르다. 힘들 때 우니히피리에게 말 걸듯 기쁘고 즐거울 때도 우니히피리를 항상 곁에 두세요. 박사는 이렇게도 말했다. 즐거움에 몰입하고 있을 때도 자기 안에 우니히피리와 함께 할 수 있다. 아주 잠깐 심호흡을 한 뒤 눈앞의 즐거움을 정화하고 자기 안에 떠오른 예전의 기억도 정화하면 된다.
무언가에 지나치게 몰입하고 있으면 우니히피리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어요. 당신이 오롯이 혼자인 상태가 아니고 진정한 자신을 잃은 상태이기 때문이죠. 그때 당신이 느끼는 피로와 우울감은 우니히피리가 당신과 함께하기 싫어한다는 증거예요. 즐거움에 빠져 있을 때도 작은 목소리가 들려올 때가 있다. 좀 피곤한데 왜 이렇게 허무한 기분이 들지? 하는 목소리가 아주 잠깐이지만 희미하게 들려온다. 무언가에 몰입하고 있을 때조차 그 희미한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단 1초라도 정화를 해보자. 머리를 지나치게 사용해 산소 결핍으로 두통이 몰려올 때에는 내가 기억을 재생하는 기계가 된 느낌이다. 그때의 나는 사람과 장소를 향해 끊임없이 기억을 토해낸다. 즐거운 시간을 보낸 뒤에 허무함과 슬픔이 밀려드는 것은 분명 이 때문일 것이다. 아쉬울 때만 우니히피리 돌아와 하고 부탁하기보다는 우니히피리가 늘 내 곁에 있고 싶어 하도록 잊지 말고 항상 정화를 하자. 지금 이 시간을 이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어 무척 즐거워. 보여줘서 고마워, 우니히피리. 좀 피곤하긴 하지만 이것도 기억의 재생이겠지. 정화한 뒤에 어떻게 할지 함께 결정하자. 즐거움에 대한 기대나 일에 대한 집착은 우니히피리를 힘들게 해요. 박사는 내게 앞으로 살아갈 시간에 대해 어떤 기대나 집착을 가지면 그 즉시 우니히피리에게 빛이 차단된다고 말했다. 내게 일어나는 일도 그때 맛보는 감정도 모두 정화의 대상이다. 우니히피리는 내게 온갖 정보를 제공해주고 언제나 길을 알려준다. 즐거움에 빠져 있거나 빈둥빈둥 게으름을 피울 때도 정화를 하면서 내면의 귀를 기울인다면 우니히피리는 계속 내 곁에서 나와 함께 할 것이다. 휴렌 박사가 전하는 호오포노포노의 말. 오늘은 우니히피리와 함께 지내보세요. 우니히피리의 보호자로 살아보세요. 기쁠 때도 함께, 슬플 때도 함께, 화가 날 때도 함께, 오늘 하루는 함께 해보세요. 우니히피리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을 리 없어요. 당신의 마음이 멈추는 일은 없으니까요. 당신의 모든 생각과 감정은 우니히피리가 보여주는 거예요. 가끔은 혼자서 공원에 가보세요. 진정한 나를 음미하기 위해 우니히피리, 우하네, 아우마쿠아 모두의 손을 잡고 진정한 나를 마주보기 위해 홀로 공원에 가보세요.
눈에 보이는 광경, 귀에 와 닿는 소리, 멈추지 않는 생각, 추위와 더위, 모든 경험을 우니히피리와 이야기해 보세요. 정화로부터 시작되는 대화를 나눠보세요. 함께 호흡을 해보는 것도 좋아요. 하호흡은 우니히피리와 나눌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소통이지요. 들리는 것이 사랑이든 두려움이든 우니히피리와 함께 해보세요. 귀갓길에도 함께 해보세요. 다음날 아침도 함께 해보세요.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말이죠. 오랜 시간을 지나 마침내 만난 우니히피리와 앞으로 어떻게 지낼 것인지 당신은 선택할 수 있어요. 다시 이산가족이 될 수도 있고 서로 손을 맞잡고 진정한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어요. 당신과 우니히피리가 함께할 때 빛은 마침내 당신 곁에 도달할 거예요. 어떤 관계보다 소중히 해야 하는 관계, 그것이 바로 우니히피리와 당신의 관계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